자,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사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힘내십시오. 음, 요즘 뭐 여러분들 뭐 셀트가 이러니까 그죠? 힘이 빠지긴 하죠. 자, 그래도 힘내고 잘 버텨내야 합니다. 자, 오늘 그래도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물론 최근에 이제 셀트리온이 어쨌든 뭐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는, 또 뭐 공매도를 계속 치면서 또 기관들 부분에서도 국민연금이 계속 주식을 지금 누르고 있는, 내다 팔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지만, 그나마 조금 저는 이제 위로가 되는 부분 자체는, 첫 번째는 글로벌 주식시장이 어쨌든 이제 트럼프 관세 부분에서 회복이 되었고요. 안정을 찾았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오월 달부터 어, 외국인들이 매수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은 이제 셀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안에 수급 내용을 보면은 어, 어쨌든 공매도와, 그죠? 공매도와 누굽니까? 기관들의 매도인데, 기관들의 매도 부분에서 연기금이나 투신이나 보험이나 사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동안 십 년 동안 셀트리온의 공매도에 부역을 했던 이런 수급의 주체들이거든요. 그 이제 어제도 오늘도 보시면, 그나마 오늘 보합권까지 또 주가가 올라왔던 부분은 물론 이제 자사주와 대주주의 물량도 있었지만, 에, 금융투자 쪽 전체 시장에서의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전체 시장에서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지수도 상승을 한 것이고, 자, 그러면 어, 지금 뭐 오늘도 모간스탠리 쪽에서의 일방적인 공매도이지만 일방적으로 이렇게 때릴 수는, 계속적으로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기관이나 연기금도 마찬가지로, 그죠? 지속적으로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 특히 보험이든 투신이든 사모든 그렇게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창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 이제 아웃소싱으로 이렇게 좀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은 셀트의 수익을 지금도 계속 손실을 보고 있는 거고 최바닥에서 파는 거예요. 그동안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 국민연금은 셀트리온 주식을 백만 주 정도밖에 안 가지고 있었다고 그랬죠. 그 이후에 거의 천만 주를 산 거 아닙니까? 삼십오만 원대부터 계속 빠지면서 지금 판다는 거는 다 손실 보고 판다는 거잖아요. 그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 뭐와 연관이 되어 있어요? 어쨌든 공매도와 연관이 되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공매도가 지금 팔고 누르고 공매도 치니까 계속, 그러니까 공매도가 개시되면서부터 국민연금도 주식을 팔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면서 기관놈들도 팔았고, 그죠? 그런데 뭐 물량대가 계속 있을 수 있나요? 공매도, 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다행히, 앞에 제가 말씀드린 다행인 것은 지수가 상승을 하게 되고 또 금융투자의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이 되면 과연 셀트의 공매도가 버틸 수 있을까? 그러면 여기서 쇼크으로 유입이 되는 부분에서는 어떻게 될까? 그렇죠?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하시고요. 어쨌든 우리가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주식을 에, 여러분들이 일부 이제 또 어, 이런 투자자들은 항상 상투에서 주식을 뭐 셀트도 삼십만 원대 뭐 삼십오만 원대 매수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로 봐요. 그죠? 상투에 이제 매수한 것처럼 공매도는 지금 뭡니까? 지금 셀트의 공매도도 십육만 원대에서 공매도를 지금 지속 엄청나게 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십육만 원, 십오만 원대가 주가가 공매도 애들 보는 입장에서는 또 상투라 볼 수 있는 거잖아. 주가가 더 빠진다고 보는 거니까. 그럼 반대로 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닥에서 지금 주식을 내다 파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걸 어차피 회수를 해야 되는 주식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아, 좀 뭐, 어쨌든 힘든 부분이 있으나, 그죠? 저는 반드시 될 걸로 확신이 있기에 오늘도 저는 열심히 여러분들께 방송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근데 이제 어제도 어쨌든 양봉을 만들어냈고, 오늘 다행이에요. 저는 오늘 이게 만약에 음봉으로 갔으면 또, 그죠? 한 단계 더 또 막 고비를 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어쨌든 오늘 양봉을 냈고, 근데 오늘 양봉을 낸 것도 의미가 있지만은 공매도도 크게 좀 나왔거든요. 사실은 이제 그런 생각이 약간 들었어요. 어제 장중에 이제 미국 나스닥 선물도 좀 하락하고 해서 미국 시장이 오늘 빠질 걸로 애들도 봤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만반의 준비를 공매도를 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뭐 국민연금도 파는 것도 그렇고 투신들 또 뭐 보험, 그리고 이제 근데 시장이 떠버리니까 금융투자 쪽에 매수가 유입이 됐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보면 아침에 어, 모간스탠리 공매도 나오기 전부터 삼성하고 누구? 신한. 금은머리 몸통 신한. 국내 공매도 몸통 창구 삼성. 둘이서 아침부터 조직, 어, 어, 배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공매도 이제 걸면서 못 올라오게 했고. 근데 이제 장이 계속 강하게 올라가 버리니까 오후장에는 이제 신한이 결국은 포기하고 또 일부 회수를 했거든요. 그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오늘은 다행히 시장이 어쨌든 살렸다. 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양봉을 냈으니까, 그죠? 여기서 좀 바닥을 만드는 그런 모습을 저는 보이지 않을까. 또 기대와 확신을 가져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금 내일, 어, 서정진 회장이 기업 설명회를 한다고 오늘 또 안내 공시를 했고 있다고 한번 설명을 <clears throat> 드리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어제 오늘 우리 시장의 바이오 쪽이 전반적으로 다 약했죠. 크게 하락을 했죠. 그죠? 바이오 쪽이. 뭐 셀트는 뭐 물론 뭐 삼바는 물론 이제 소폭 상승했지만, 그러니까 바이오가 이제 하락했던 게 지금 어저께 미국에서 피비엠사들이 급락을 했어요. 급락을. 그래서 이따 그거 차트 보면서 한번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과연 이번에, 뭐 물론 내일 이제 그 세장의 간담회 부분에서도 뭐 기관 투자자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결국은 약가 인하 부분에 이제 이런 또 브리핑과 아, 또 셀트리온이 이 짐펜트라의 목표 칠천억에서 삼천오백억을 낮춰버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예, 그동안에도 말씀을 좀 드린 것처럼 에, 약간 짐펜트라에 대한 너무 이렇게 뭐랄까 과도한 에, 목표 설정 부분이 그죠? 어, 좀 에, 약간 뭐라 그럴까 문제가 좀 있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일부 뭐 신, 에, 신규 제품이라든지 또 기존 제품들은 꾸준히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 요 짐펜트라 부분, 그죠? 그래서 제가 일, 이 년은 그동안에 뭐 에스씨, 램시마 에스씨가 됐던 뭐 트룩시마 다 일, 이 년은 다 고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세장이 또 미국에서 지난해에 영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자신감에서 했던 것 같고, 그래서 그걸 이제 수정한 것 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목표치 뭐 올해 매출 오조보다는 어, 사조 오천억만 해도 잘한 거다, 이런 말씀 제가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그런 부분을 좀 에, 설명을 하지 않을까 보여지고, 에, 그 부분 가지고 한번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아, 오늘 시장 안의 내용을 잠깐 보면, 제가 시장 이제 긍정적이라는 부분을 말씀드린 거는, 자, 외국인들이 어쨌든 사천칠백억이에요. 그러니까 오월달 들면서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돌아섰다는 게, 그죠? 그동안에 계속 팔았잖아요. 그리고 기관들도, 기관 중에서 누가 삽니까? 금융투자 쪽이 사천삼백억을 사는 거거든요. 금융투자 쪽이, 그죠? 그러니까 셀트는 금융투자 쪽은 오늘도 사만 사천 주 매수를 했죠. 그럼 누가? 국민연금이 판 거예요. 뭐 국민연금에 뭐 아웃소싱을 받았던 놈들인지 그런 모르겠으나 보험, 보험 얘들도 지금 계속 팔고 있는 거거든요. 그죠? 투신도 그렇고. 그럼 이쪽이 뭐 앞으로 계속 팔 수 있는 물량이 많이 있는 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제가 정확하게 뭐 물량 파악을 못 하겠으나. 그래서 금융투자 쪽이 사천삼백억 매수고, 투신들 뭐 오늘 뭐 사모펀드까지 매수해요. 그래서 셀트는 뭐 아무튼 연기금에 시킨 대로 하는 거니까, 국민연금 시킨 대로 하는 거니까 다 매도다. 그리고 시장 부분에서 이제 어, 하이닉스는 이제 어제 엔비디아가 미국에서 급등을 했죠. 엔비디아, 뭐 테슬라, 그죠? 근데 오늘도 우리 시장에서는 삼성전자는 별로 이렇게 뭐 힘을 못 썼지만은 어제도 그랬죠. 하이닉스가 어제 오늘 이십만 원을 이제 올라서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십만 원 위로, 그죠? 자동차 쪽도 오늘 뭐 힘을 못 썼고, 기아차도 뭐 하락을 했으니까. 오늘 이제 강했던 거는 결국은 뭐예요? 이쪽 누구죠? 태양광. 누구죠? 풍력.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어저께 이제 그 미국의 공화당이 풍력하고 태양광의 이제 보조금 자체를 삼십일 년까지 책정했는데 이걸 유지를 하겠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에, 반도체 and 태양광, 풍력, 그리고 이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유진 로봇, 지금 이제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시면은 어, 관심 종목에 이제 현대에너지 솔루션하고 어, 로보스타, 아, 로보티저, 그죠? 로보티저, 로보티저 오늘 오전에도 플러스 뭐 오 포인트, 오, 오 퍼센트 상승할 때 그때도 이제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거잖아요, 그죠? 로봇에서는 로보티즈가 어차피 유진 로봇이야 뭐, 응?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근데 이게 오후에 보니까 상한가 들어가 버렸더라고요. 음. 그래서 유진 로봇은 이제 이재명 캠프의 이제 사외이사가, 이 회사, 유진 로봇 사외이사가 뭐, 음, 참여를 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로봇 쪽으로, 그죠? 음, 아무래도 또 새로운 정보가 들어서면 그런 기대감을 또 가지는 것 같아요. 뭐 에이아이라든지 로봇 이런 쪽은 이제 또, 어, 하반기 좀 관심을 가질 또 그런, 어, 테마 쪽이 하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는 이제 반도체, 그죠? 어, 한미 반도체를 비롯해서 반도체. 이차전지 쪽은 오히려 또 오늘 좀 하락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바이오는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바이오주들이 계속 바이오주들이 좀 크게 하락을 했죠. 그 영향을 좀 받은 거를 보고. 자, 그러면 이제 미국 시장으로 가서 요 피비엠 관련 부분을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지금 뭐냐 하면, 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예요. 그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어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십칠 퍼센트 급락을 했어요. 급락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물론 어제 이제 씨이오 교체 부분도 있었으나, 그보다는, 에, 미국이 약가 인하로서 지금 트럼프가 타켓으로 하고 있는 게 유통사들을, 중간 유통사들을 타켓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바로 피비엠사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결국 이제 약가 인하로서 어쨌든, 어, 오리지널도 약간 영향을 받겠으나 그보다는 유통사들의 마진을 이제 줄이려는 그런, 그죠? 트럼프의 정책이, 에, 아니겠나 그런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면 이제 제네릭이라든지 또 바이오시밀러 부분에서는 그게 크게 약가 인하의 영향은 없다. 이렇게 좀 보는 것이고, 보는 것이고. 그럼 이제 결국은 외부 업체 부분이라는 것은 이제 결국은 뭡니까? 뭐 셀트를 비롯해서 또 뭐, 어? 이런 인도 업체가 됐던 또 삼바도, 삼바도 마찬가지고, 그죠? 이런 부분에서는 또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이제 내일 어쨌든 서 회장이 이제 브리핑을 하겠지만은, 그죠? 간담회를 하겠지만은, 어, 그러면 결국은 이게 이제 작년 그 십이월 달에도 트럼프가 이제 그런 말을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죠? 피비엠 사들을 없애버리겠다 뭐. 어, 그래서 이제 그게 결국은 어저께 미국의 피비엠사들의 급락으로, 물론 이제 이쪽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십칠 퍼센트 중에는 씨이오 교체도 있었지만은, 자, 시그나 같은 경우에도 보십시오. 어제 시그나도 이틀 연속 하락인데 어제 사 점 삼 퍼센트 급락이죠. 미국 시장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그나. 그리고 또한 C, 씨브이에스, 그죠? 그러니까 씨브이에스 같은 경우도 이제 사 점 삼, 그러니까 사 퍼센트대, 사, 오 퍼센트대 하락을 했는데 삼 대 피비엠이. 근데 이제 거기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락을 했던 게 결국 이제 씨이오 교체, 그죠? 부분에서. 그래서 요 부분과 연관된 부분. 그러면 이제 물론 뭐 어제 이쪽에 일부 암젠이든 또 여타 이제 바이오, 저, 제약, 의료, 어, 제약 바이오주들이 좀 하락을 했으나 타켓은 결국은 피비엠이다. 그죠? 피비엠이다. 그래서 미국도 어쨌든 이제 유럽과 마찬가지로 이런 쪽으로 앞으로 좀 변화를 하겠다. 뭐 이런 에, 지금 정책들을 만들어 가는 것 같은데, 아무튼 한 달 안에 뭐 서로, 어, 아무튼 만나서 어쨌든 결과를 본다고 하니까. 근데 이게 모르겠습니다만 피비엠 같은 경우에는 좀 타격을 받지 않을까. 그죠? 그런 느낌은 들기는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내일 이제 세장이 또, 어, 애널리스트들의 간담회에서, 그죠? 뭐 설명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니까. 그래서 요 부분만 여러분들 좀, 그럼 이게 이제 셀트한테는 과연 큰 악재일까 했을 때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죠? 그렇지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어제 미국 시장이 어쨌든 피비엠사가 급락을 하니까, 어, 아무튼 오늘 모간스탠리의 공매도라든지 아침에 삼성이라든지 신한이, 그죠? 또 이쪽에 뭐 차명애들이 공격하는 걸로 봐서는 에, 오늘 마음을 먹었다. 근데 단 오늘 지수가 어떻게 보면 좀 떠서, 그죠? 이놈들은 실패를 좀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약간은 좀 덜 들었어요. 오늘 제가 시세 호가창을 보면서. 그래서 요 부분을, 그러나 이제 미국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미국 시장도 어제 뭐 테슬라도 급등, 그죠? 테슬라 삼백 달러를 넘었으니까 테슬라. 그리고 뭐 애플, 그죠? 그리고 엔비디아가 어제 이제 급등을 했죠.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그죠? 엔비디아가 어, 어저께 어쨌든 뭐 오 점 육 퍼센트, 음? 여전히 이십이일 날 실적 발표인가요? 살아있는 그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미국 시장도 어쨌든 트럼프 관세 이전까지 다 회복을 했고, 우리도 회복을 했고, 그죠? 어, 시장도 이제 점점 안정을 찾아가고 있으니까, 어, 셀트리온만 지금 바닥권에서 좀 뭐 더 오히려 하락한 부분인데, 저는 회복이 멀지는 않았다, 그런 에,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만 좀 인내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안에 내용을 한번 보면, 자, 그래서 요 시장 부분은 이제 그렇게, 이걸 뭐 바이오 쪽이 전반적으로, 그죠? 에, 이따가 뭐 또 요걸 보면서 좀 보겠지만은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어쨌든 이제 이건 이제 오늘 갑자기 이제 또 안내 공시가 나왔어요. 내일 열 시에 이제 에, 간담회를 하는데, 참가 대상자는 어, 국내외 기자들, 그죠? 기자들, 그리고 이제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이제 기관 투자자들, 그죠? 이렇게만 이제 참가를 할 수가 있어요. 개인은 참가를 할 수가 없네, 그죠? 새끼들. 자, 이제 어제, 그러니까 이 개최 목적은 이제 결국은 의약품 정책 변화에 따른 이제 사업 영향 및 전망을 설명하는데, 이 사업 영향 부분에서는 최근에 어쨌든 짐펜트라의 매출 목표를 칠천억에서 이제 삼천오백억으로 대폭 수정을 했잖아요, 그죠? 음, 진짜 그렇게 했어야 되고, 사실은 저는 좀 그런 부분에서도 뭐, 어, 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의약품 정책 변화 부분에서는 이제 미국의 약가 인하 부분, 제가 이제 앞에 조금 설명을 드렸지만 또 그동안에도 뭐 나왔지만은 그런 내용인데, 어, 아무튼 트럼프 행정부의 약가 인하 정책에 관해서 뭐 주주들에게 드리는 그래서 미리 다 나왔던 내용이니까, 그죠? 미치는 영향에 대한 부분, 또 미국의 관세, 뭐 준비사항, 거의 우리도 뭐 사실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한데 이제 이거를 어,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가이드라인 변경에 따른 이제 회사의 파이프라인 보강, 그죠? 이 부분도 있겠지만은 여기에 따라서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짐펜트라의 이런 부분들. 그래서 여기에서 어쨌든 지금 이제 다시 이제 기관들이 그만큼 이제 목표가를 좀 수정할 수 있는, 그죠? 그런 부분으로서는 어, 설명을 또 제때 잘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수급적인 부분을 보면, 보면, 자, 지금 이제 오늘 외국계가 칠만 오천 주 매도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항상 이제 신한창고, 그러니까 아침부터, 어, 신한창고 쪽의 매도와 삼성증권 창구의 매도로 주가는 어쨌든, 그죠? 하방 압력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순간 크게 이제 한방 푹 하락했던 게 누구냐 하면, 호가창 아시죠? 밑에 막 대놓은 걸 때렸던 놈들이 바로 아이엠증권이에요. 그죠? 아이엠증권. 아, 합도 교단 꾼들이죠. 어, 그래서, 어, 오늘 전체 공매도 수량에 비해서는 외국계가 지금 칠만 오천 주니까, 어, 신한창고 쪽의 매수가, 그죠? 그나마 좀 들어와서 막판에 좀 주가도 좀 낙폭을 줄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기관들이 이만 팔천 주 오늘 매도죠. 근데 누가? 연기금이 사만 칠천 주 매도예요. 또 투신이 만 오천 주 매도, 보험 칠천 주 매도, 사모펀드 다 매도했죠. 그죠? 근데 이제 다행히 전체 시장에서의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금융투자가 사만 사천 주 매수한 게 다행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 기타가 팔만 주 매수니까 오늘 자사주가 아, 오만 주 신청, 오만 주 전량 매수, 그리고 오늘 오후장가 세 시 이후에 이제 또 홀딩스가 한 이만 주 정도, 이삼만 주 정도 들어왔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한 이삼, 이삼만 주 정도. 그래서, 어, 그걸로 이제 어떤 주가를, 그러니까 뭐, 올리면 모간이 매도 걸어버리고, 아, 그런 양상을 계속 보였어요. 그죠? 그래서, 아니, 이게 주가를, 그러니까 물량을 팔고 주가를 빼틀리고 하는, 하는 것이 아니고, 이놈들이 지금 보면, 에, 주가를 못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못 올라가게, 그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내가 팔 거라 생각한다면 우리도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내가 매도할 거면 그냥 뭐 매수 호가에다가 던져버리고 나가면 되잖아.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계속 지금, 음, 공매도도 동원을 시키면서. 그래서 오늘 수급은, 어, 나쁜 상태에서 결국은 뭐야? 시장이 그나마 좀 살렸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자, 오늘 공매도를 보시면요. 십일만 구천 주예요. 그 십이만 주 상당히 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오늘은 특히 모간스탠리 쪽의 일방적인 공매도였고, 국내 기관 창구놈들도 뭡니까? 뭐 한국이 됐든, 어, 케이비가 됐든 그걸 모르겠으나 아무튼 기관들도 일부 좀 동참을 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속된 말로 오전장에는 총 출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출동하려고 계획을 했던 것 같아. 그게 이제 미국 시장에서 상승 부분, 어쨌든 어제 다우는 또 하락을 했으니까 대형주들은, 그죠? 기술주만 상승을 한 것이고, 거기에 이제 미국의 어제 제약사들이 특히 피비엠사들이 급락을 해서, 그리고 오늘 우리 시장에 바이오가 빠지는 부분에서 아마 총 공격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매도도 오늘 거의 십이만 주, 그죠? 거기다가 오늘 삼성 출동했죠. 아침에 신한 출동했죠. 주가 안 빠지니까 아이엠 때려버리죠. 어? 그리고 또 차명 성격의 이런 케이비든 때렸죠. 그렇잖아요. 그게 이제 당연히 뭐 국민연금이 협조했으니까. 근데 오늘 결국은 저는 보합으로 끝났기 때문에 실패했다. 총알만 쏘았다. 그죠? 내일 이제 봐야 되겠죠. 내일. 자, 그래서 오늘 보면은 모간스탠리가 십만 주 매도, 케이비 육만 이천 주, 케이비, 케이비, 삼성 오늘 육만 주 때렸어요. 삼성. 그죠? 아이엠 이놈들이 시장가로 이만 이천 주를 때려버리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호가를 한 네 개, 세 개를 동, 어, 시장가로 때려버렸어요. 그죠? 이런 놈들이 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삼성, 아침에 이제 신한도 아침에 때리고 나오다가 이놈들이 시장이 안 밀리고 오르니까 오히려 역으로 이제 매수를 또 하면서, 그죠? 그래서 오늘 총 출동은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매수는 누가? 자사주. 엔에이치. 그런데 메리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어제도 그렇고, 그죠? 어쨌든 이 물량이, 아무튼 이게 이제 공매도와 연관되는 물량인 것만은 맞는 것 같은데, 그죠? 한쪽으로 회수를 하고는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싸움을 끝나는 부분을 알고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그죠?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공매도 누적 잔고도 뭐 거의 늘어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매도 수량에 비해서 누적 잔고 늘어나지 않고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을 보면 하이닉스는 오늘 외국인들이 백이십만 주 샀습니다. 기관들은 오히려, 그죠? 뭐 사지도 별로 사지도 않았어요. 외국인들이 냅다 그냥 사는 모습. 반면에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은 팔고 기관들이 또 프로그램으로, 그죠? 그러니까 오늘 금융투자 쪽의 프로그램으로 연기금도 오늘 뭐 삼성전자는 팔았으니까, 팔았으니까. 근데 이제 시장 전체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한화오션을 오늘 기관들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 그죠? 그리고 한화솔루션, 태양광 쪽에 한화솔루션이든 에이치디 현대에너지는 오늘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오늘, 어제 오늘 뭐, 오늘 한화솔루션 오십만 주, 기관들도 사십만 주, 그죠? 이쪽으로 호재가 또 이게 이제 미국에 대한 보조금 부분도 있겠으나 우리 국내에서도 이제, 그죠? 또 민주당으로 정권이 바뀌면, 그죠? 바뀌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신재생에너지 쪽은 뭐 나름대로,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씨에스윈드 풍력 쪽, 씨에스윈드 오늘 외국인들 이십만 주, 기관 이십육만 주. 오늘 풍력 또 태양광, 그리고 로봇, 로봇에 이제 어쨌든 이쪽에 로보티즈는 상한가 들어갔죠, 그죠? 레인보우 같은 경우에도 오늘 외국인들 기관들 쌍끌이 매수, 로봇 쪽도, 그죠? 그런 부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쪽으로 조금 진행이 되었고, 자, 근데 이제 요 공매도 지금, 아, 공매도가 아니라, 아, 지금 이제 자사주가 거의 한 이십만 주 밑으로 있죠. 그죠? 지금 뭐 홀딩스의 요거는 이제 유월 칠일까지인가요? 유월 육일까지인가요? 뭐, 아무튼 요즘 보면 자사주를 오전에 사고 이제 또 오후 막판에 가서 이제 세 시 이후에 홀딩스가 또 투입이 되니까. 그래서 어제 십만 주, 오늘 오만 주, 뭐 그러면 이제 거의 이십만 주 밑으로, 그죠? 어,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다. 아무튼 그나마, 어, 지금 그래도 어쨌든 자사주가 있어서, 어, 이 공매도 애들의 이런 공격을 저는, 그죠? 수급으로 막아낼 수 있는 부분이 되니, 되는 게 아닌가, 음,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이 공매도의 유통 물량을 차명 계좌를 해결하지 않고는 결국은 셀트의 정상적인, 어, 주가의 대우를 받기는 힘든 거잖아요. 그죠? 그동안 십 년 동안 그래 왔으니까, 왔으니까. 그래서 저는, 어, 결국 이번 싸움이 얘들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그죠? 지금 뭐 해, 어, 그래도 그렇잖아요. 단순히 이제 우리가, 어, 목표했던 부분에서 그것도 특히 이제 짐펜트라가 그런 부분에서 미치지 못한 것 뿐이지 다른 뭐 제품들, 신제품들 정상궤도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짐펜트라에 대한 기대를 좀 했던 부분은 미국에서 신약이라는 부분도 있었지만 서 회장이 미국에서 일 년 동안 영업을 해서 그런 목표가를 선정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만큼 또 어떻게 보면 서 회장도 미국에서의 그죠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목표가를 높이 세웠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봐요. 그죠? 자기가 직접 뭐 병원도 뛰어다니고 만나봤으니까. 근데 이게 이제 효과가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에 유럽이나 미국이나 그죠? 대부분 보면은 다 결국은 효과가 나타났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서 조금만 또 인내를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항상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셀트에 몰빵을 하고 계신 분들이 지금은 저는 뭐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제 방송을 청취하신 여러분들은 일정 부분 이십, 삼십 퍼센트는 이런 단기 종목, 그죠? 운용을 하시면서 병행을 하시면서 해야지 셀트리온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힘내시고 목금 이번 주도 주봉상 양봉 내기를 만들기를 기대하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가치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